네, 안녕하세요. 이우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보겠습니다. 제가 헤드를 이렇게 엎어놓고 공을 쳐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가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저는 헤드를 완전히 엎어놓고 쳤는데 왼쪽으로 훅이 난 게 아니라 아주 스트레이트 볼로 잘 갔습니다. 자, 저는 골프 스윙에서 틀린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는 오버스윙을 해야 공을 잘 치는 사람도 있고요. 뭐 스트롱 그립을 잡아야 감이 좋은 사람, 위크 그립을 잡아야 감이 좋은 사람, close stance 혹은 오픈 스탠스를 서야 감이 좋고 공을 잘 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제가 골프가 한 단계 확 좋아진 그 순간이 있는데요. 그게 언제냐면 헤드를 완전히 엎어놓고 쳤을 때였어요. 자, 그 당시에 제 스윙은 어땠냐면요. 공을 약 2년 정도 쳤는데 백스윙이 완전히 오버스윙을 해서
몸이 빠지면서 체중 이동도 안 되고 아웃인 궤도로 치면서.
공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가버리는 정말 심한 슬라이스 볼을 쳤습니다. 자, 그 당시에 많은 거를 교정을 했지만 저한테 굉장히 크게 와닿았던 거는 헤드를 완전히 엎어놓고 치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엎어놓은 헤드를 똑바로 반듯하게 공이 가게 맞춘다라고 하는 건 정말 여러 가지 동작이 필요하거든요. 자, 닫혀있는 헤드를 똑바로 맞추기 위해서 오른팔이 몸 앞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핸드 퍼스트도 되고요. 몸이 빠지면서 맞으면 완전히 헤드가 엎어 맞아 버리니까 하체 리드도 생기면서 체중 이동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딱 깨닫는 순간 정말 제 스윙의 일관성도 정말 좋아지고 뭐 구질의 일관성, 오버스윙도 없어지고 체중 이동이 안 돼서 빠지면서 치는 이런 잘못된 문제점들이 정말 한 번에 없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헤드를 완전히 엎어놓고 똑바로 맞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어드레스를 하면 헤드가 거의 제 왼발을 보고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엎어놓고 공을 쳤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 아니 헤드를 왜 엎어놓고 치냐 이렇게 이야기해도 아니 나는 이게 똑바로인데? 나 똑바로 놓은 거야 지금. 왜냐면 내 공이 바로 가니까 나는 이게 똑바로야 이렇게 고집 아닌 고집을 부리면서 쳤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 스윙도 엄청 좋아지고 프로도 따고 정말 좋은 성적을 냈었던 그 시기였는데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헤드를 아주 스퀘어하게 놓는 게 오히려 공이 뜨기만 뜨고 안 가고 감을 살리지 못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공을 띄우고 공을 세우기 위해서 헤드를 열고도 치지만 평균적으로 제가 조금 더 편하게 느끼는 건 아주 똑바로 놓은 헤드의 모양보다 살짝 toe 쪽이 들어와 있는, 약간 닫혀있는 모양이 저는 항상 훨씬 더 좋은 스윙을 유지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기본에 맞는 자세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모양을 편하게 느끼느냐, 나한테 좋은 감으로 다가오는 게 무엇이냐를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저는 기본을 익힌 후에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드를 닫아놓으면 좋은 유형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 릴리즈가 어려운 분들이에요. 평소에 헤드를 똑바로 놨다가 맞을 때 페이스가 열려 맞아가지고 슬라이스 났던 분들이 헤드를 닫아 놓으면 훅이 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공이 잘 떠서 바로 갈 거예요. 평소에 열렸던 만큼 내가 애초에 닫아놓고 스윙을 하면 닫아놨지만 맞을 때는 열리면서 헤드가 스퀘어가 되면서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 회원분들 중에서도 슬라이스가 심한 분들한테 이걸 해보면 와, 훅 많이 날 것 같은데요 하고 쳤는데 공이 굉장히 바로 가는 경우가 <laughs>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꼭 어떤 자세를 바꿔서 스윙 궤도를 바꾸고 릴리스를 하고 클럽을 던져주고 이런 거를 만드는 것도 정말 좋지만 어드레스 때 이렇게 헤드를 닫아놓는 것만으로도 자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뀌어져 있고 스윙 궤도도 올바르게 들어오고 방향과 거리를 잡으면서 자세를 교정하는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헤드를 엎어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시고요. 풀스윙을 다 하지 말고 작은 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공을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쳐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니까 제가 많이 닫아져 있는 헤드를 스퀘어하게 혹은 헤드를 더 열라고 하니까 지금 제 오른팔 모양 봐보세요. 몸 앞으로 들어와야만 이 헤드가 열리면서 스퀘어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몸의 형태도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는 절대 이 헤드를 바로 맞출 수가 없어요. 공 쪽으로 따라가면서 턴이 생겨야 이 헤드가 스퀘어하게 맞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헤드의 모양 하나만으로 다운스윙 때 오른팔의 모양, 몸의 움직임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엎어놓은 상태에서 헤드가 바로 맞게 쳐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 때 헤드를 닫아놓는다면 올바른 팔의 움직임, 몸의 움직임을 만들면서 훨씬 더 비거리도 늘릴 수 있고 올바른 스윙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슬라이스를 교정하기 위해서 헤드를 닫아놓는 분들은 헤드를 처음에 많이 닫아 놓으신 후에 이 닫아 놓아져 있는 거를 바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닫아 놓은 요 모양 그대로 다시 임팩트를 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맞으면 당연히 어드레스 때 헤드를 닫아놨기 때문에 완전히 왼쪽으로 가는 훅이 발생을 할 겁니다. 자, 이 말은 내가 어드레스 때 헤드를 바로 놨다가 열려 맞아서 슬라이스가 났다면 닫아놓은 상태에서 다시 그 모양 그대로 맞았기 때문에 닫혀 맞으면서 훅이 난 거잖아요. 이 정도 단계가 되면 이제 헤드를 엎어놓는 정도를 조금씩 줄이면서 조절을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엎어놓은 대로 다시 맞출 줄 아는 거니까 그 정도 수준이 되면 헤드를 바로 놓거나 약간 닫아놓고 이제 조금씩 조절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헤드를 조금만, 조금만 닫아놓고 그대로 샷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사람마다 나한테 맞는 자세, 그리고 내가 뭔가 편하게 느끼는 자세는 우리 모두가 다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헤드를 똑바로 놓는 것보다 닫아놓은 상태에서 바로 맞추는 연습을 한다면 올바른 몸의 모양, 오른팔의 모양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슬라이스로 고민인 분들이 이 연습으로 헤드를 닫아놓고 다시 그 모양 그대로 맞춰서 훅으로 공을 보내는 연습을 하고 그 이후에 어드레스 때 헤드를 다시 바로 놓고 친다면 스윙의 궤도도 좋아지고 비거리 그리고 일관성까지 챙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의 모두 지문이 다르듯이 골프 스윙의 자세는 모두가 다릅니다. 나한테 맞는 자세를 한 개, 두 개씩 만들어 간다면 훨씬 더 좋은 자세, 좋은 스코어를 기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